전남 브리핑입니다. 전남 목포에서 출산한 아들을 광양 야산에 묻어 숨지게 한 친모가 범행 육 년 만에 구속됐습니다. 전남경찰청 여성청소년범죄수사대는 지난 십삼 일 광주지법 목포지원에서 열린 영장실질심사에서 영아 살인 혐의를 받고 있는 삼십 대 A씨가 도주할 우려가 있다는 점이 인정돼 구속영장이 발부됐다고 설명했습니다. A씨는 앞서 영장실질심사를 마친 뒤 범행 동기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짧게 잘못했다고 답한 뒤 호송 차량에 올랐습니다. 전국 보건의료산업노조가 십구 년 만에 총파업에 들어간 가운데 전남에서는 삼백구십여 명이 파업에 동참했습니다. 전남에서는 순천과 목포, 강진의료원, 성가롤로병원, 화순 전남대학교 병원 등으로 노조원의 이십 퍼센트인 삼백구십육 명이 파업에 동참하면서 의료 공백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성가롤로병원은 십삼 일 진료과 세 개 진료실 가운데 한 개실만 운영하게 되면서 환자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간병비 해결과 간호사 대 환자 수 일 대 오 등을 요구하며 십사 일까지 파업을 추진하고 요구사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무기한 파업에 돌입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전남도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헌신한 의료인과 공직자 등 백이십여 명에게 표창을 전달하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전남도는 유례없는 전염병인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동안 희생과 헌신으로 노력한 도민, 의료진, 공직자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한 코로나십구 극복 기념 행사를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는 의료진 등 천여 명이 참석했으며 지난 삼 년 육 개월 동안 최일선에서 헌신한 도민과 의료진, 공직자 등 백이십여 명에게 표창을 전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갑작스럽게 많은 비가 내리면 저지대에서는 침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해일 우려도 있는데요. 저지대는 대피하기도 어려워서 자칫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침수 피해가 나기 전, 그리고 발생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짚어봅니다. 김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삼 년 한반도를 강타했던 태풍 매미. 해안가 저지대인 경남 마산 어시장에는 당시 만조까지 겹쳐 사 미터가 넘는 폭풍 해일이 덮쳤습니다. 바닷물은 순식간에 마산 일대를 집어삼켰습니다.
태풍 매미의 대비책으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차수벽입니다. 평소에는 산책길로 사용되지만 이 태풍이나 큰 비가 올 때 직각으로 세워집니다. 차수벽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태풍 힌남노가 상륙할 때 피해를 막아내며 더 주목받았습니다. 정부는 이천삼십일 년까지 전국 이십여 개 항에 차수벽과 같은 방제시설을 추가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차수벽이 없다면 저지대에서는 모래주머니나 물막이판이 필수입니다. 침수가 예상되는 곳은 모래주머니를 무릎 높이 이상으로 쌓는 것이 좋습니다. 저지대는 대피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자칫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침수 피해가 이미 발생했다면 빨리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고 일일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미리 지자체에서 침수 예상 지역을 확인하고 자주 물에 잠기는 곳이라면 안전 디딤돌 앱을 통해 대피 장소를 미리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
여름철 수인성 식품매개 감염병 환자가 증가하는 가운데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인성 식품매개 감염병은 병원성 미생물에 오염된 물이나 식품 섭취로 인해 설사나 복통, 구토, 발열 등 위장관 증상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특히 여름철은 기온 상승과 높은 습도로 세균이 쉽게 증식되고 음식물과 음료를 오염시켜 식중독 위험이 높습니다. 질병 예방을 위해서는 삼십 초 이상 손 씻기와 음식 익혀 먹기, 끓인 물 마시기, 칼과 도마 세척하기 등 예방수칙 준수가 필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전남브리핑이었습니다.